안녕? 나 시계인데. 그래, 너가 퇴근 오 분 전에 나를 제일 많이 찾는 거 알고 있는데 내가 일부러 느리게 가는 거 아니니까 제발 나 보면서 욕만 하지 마. 그리고 나는 타임머신이 아니야. 너가 좀 빨리 가라 한다고 빨리 갈 수 있었으면 영화에 나왔겠지, 친구야. 야야, 아침에 알람은 너가 끈 거다. 난 분명 일어나라고 했어. 오 분 단위로 알람 다섯 개를 맞춰놓고 못 일어나는 건 너밖에 없을 거다. 근데 있잖아. 내가 알려주는 시간은 단지 숫자가 아니라 너가 살아가는 하루하루, 너가 쌓아가는 소중한 순간들이라는 걸 알아줬으면 해. 너가 아무 생각 없이 쉴 때도, 때론 급하게 뛰어다닐 때도 나는 언제나 멈추지 않고 너의 곁을 지키고 있어. 내 초침이 똑딱거리는 소리는 너의 삶을 응원하는 작은 소리라는 걸 알아줘. 시간이 지나면 다 좋아질 거야. 안녕? 나 우산인데 내가 너의 인생에서 제일 많이 증발한 물건인 거 알지? 내 몸값이 올라봐야 정신을 차릴까 정말. 어제는 나 세게 흔들어서 몸이 뒤집힌 거 보고 웃더니 오늘은 왜 내 관절을 부러뜨리니 친구야. 야야, 나 비 엄청 맞았는데 안 털고 그냥 접네? 제발 한 번만 털어줘봐. 내 몸에서 버섯 자라겠다. 근데 있잖아. 너가 아무리 비 올 때만 나를 찾아도 나는 그 순간에 의미 있다고 생각해. 너가 감기 걸릴까봐, 너가 하루를 망치게 될까봐 대신 비를 맞는 게 내 존재의 이유니까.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자리에서 오늘도 묵묵히 너의 머리 위를 지켜줄게. 오늘도 걱정 마. 안녕? 나 계산기인데 자꾸 계산 오류난다고 왜 나한테 짜증내? 숫자 하나 더 넣은 건 너잖아. 살찐 너 손가락을 욕해야지. 참 말 나온 김에 어제 통장 잔고 보면서 나 찾더니 왜 나한테 한숨 쉬어? 입냄새나 친구야. 너 나 쓸 때는 드럼처럼 탕탕 두드리더만 휴대폰 계산기 쓸 땐 톡톡 살며시 사용하더라. 그게 바람피는 거지 뭐냐? 근데 있잖아. 너가 항상 입력한 숫자, 너가 입력한 답 그대로 보여주는 이유가 뭔지 알아? 너가 포기하지 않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작게라도 찾아주고 싶어서야. 숫자를 보여주기만 하는 나지만 너는 그걸 보고 다시 계획 세우고 절약하고 다짐하고 또 도전하잖아. 오늘 계산이 좀 어렵고 마음이 복잡해도 괜찮아. 내가 본 너는 다시 일어날 줄 아는 사람이거든. 안녕? 나 컵인데. 잠시만, 나 지금 퐁퐁 묻어있는데 커피 탄다고? 그것도 마시네? 모르겠다. 내 책임 아니야. 그리고 오늘은 괜찮겠지. 표정 지으면서 뜨거운 물 붓는 거. 그거 진짜 나한테 고문이야, 친구야. 야야, 양심적으로 내 머리에 입 대고 마실 거면 이는 닦아야 되지 않겠니? 내 입장도 생각을 해주라, 정말. 근데 있잖아. 너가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나를 찾잖아. 그게 사실 꽤 고마워. 내 하루의 시작을 채워주는 작은 한 모금. 그걸 담는 게 내 일이니까. 오늘 너무 무겁지 않게 너 마음도 내 안에 조금만 털어놓고 가. 나는 비워져도 괜찮으니까 너만 가득 채워지면 돼.